대기업의 마케팅팀 막내 지훈은 입사 여섯 개월 차였다. 성실하고 꼼꼼했지만 그 때문에 팀장 박진우의 타깃이 되었다. 박진우는 언제나 지훈의 공을 가로채면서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했다.
얘는 모르겠지. 그래, 내가 한 것처럼 하자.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실적 발표 회의에서 박진우는 당당하게 말했다.
이번 캠페인 성과는 제가 방향을 잡아서 얻어낸 결과입니다.
지훈의 기획안으로 이뤄낸 성과였지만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은 단 둘, 지훈과 박진우뿐이었다. 지훈은 속이 타들어갔지만 겉으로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그러나 팀 전체는 달랐다. 대리 민수는 속으로 분노하고 있었다.
또 시작이네. 언제까지 저러나.
하지만 막내가 나서기엔 위험했다. 그래서 민수는 지훈에게 작은 메모를 건넸다.
휴게실로 와.
휴게실에서 민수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지훈 씨, 나 사실 다 봤어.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지훈은 흔들리는 마음으로 고개를 숙였지만 마침내 결심했다. 그리고 그날 퇴근 직전 팀장은 지훈을 회의실로 불렀다. 문을 닫는 소리에 지훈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박진우는 비웃으며 말했다.
앞으로 회의 때 내 말에 딴소리 하지 마. 내가 한 게 그냥 참고만 했어. 너 같은 신입이 뭘 얼마나 알겠어.
그는 자신의 권위가 흔들릴까 봐 두려움에 공격적으로 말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말은 곧 자신을 묶는 덫이 될 거란 걸 몰랐다. 지훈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팀장님, 방금 하신 말 전부 녹음됐습니다.
박진우의 얼굴이 굳었다.
뭐?
지훈은 이어서 말했다.
저는 이미 인사팀에 관련 자료를 제출했어요. 팀장님이 제 자료를 가져가 발표한 날짜, 이메일 로그 파일 이력 전부요.
박진우의 손에 힘이 빠졌다. 그의 머릿속은 공포로 가득 찼다.
설마 진짜로?
바로 그때 문이 열리고 인사팀장과 본부장이 들어왔다. 본부장의 표정에는 실망이 가득했다.
박 팀장. 이미 내부 검토 끝났습니다. 지훈 씨 자료 무단 사용, 공로 가로채기 모두 사실로 확인됐어요.
박진우는 무너졌다.
잠 잠깐만요. 오해가.
본부장은 단호하게 말했다.
오늘부로 직위 해제입니다.
지훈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지만 민수는 속으로 외쳤다.
드디어 끝났다.
며칠 뒤 회의실에서 본부장이 지훈에게 말했다.
수고 많았어요. 이번 캠페인 공식 기획자는 당신입니다. 앞으로 팀의 핵심 인력으로 키울 예정이에요.
지훈은 비로소 미소를 지었다. 그동안 누르던 억울함이 다 풀리는 순간이었다. 그리고 회사 전체엔 한 가지 교훈이 퍼졌다.
막내라고 무시하지 마라. 증거는 언제나 조용히 쌓이고 있으니까.